안녕하세요. 찬마루 복지사 윤쌤입니다. 오늘은 중장년 고령 운전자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부터 바뀌는 도로교통법 때문인데요. 이 중에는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지원 제도도 있고 꼭 조심하셔야 할 강화된 처벌도 있습니다. 이 방송 한번 들으시고 나면 운전면허 갖고 있으면서 이걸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하실 수도 있어요. 일. 술타기 이제 중범죄입니다. 혹시 술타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교통사고를 낸 사람이 도망가서 경찰에게 붙잡히기 전에 일부러 술을 더 마시는 수법입니다. 이러면 나중에 음주 측정했을 때 사고 후에 마셨다고 우기면서 처벌을 피하려는 꼼수였죠. 이제는 이런 행위 자체가 엄격하게 금지되고 술타기만으로도 범죄로 처벌받습니다. 유월 사일부터는 이런 음주 측정 방해 행위가 적발되면 운전면허 즉시 취소, 그리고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최고 이천만 원 벌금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술을 마시고 측정 요구를 거부하거나 측정기를 일부러 망가뜨려도 똑같이 처벌받습니다. 실제 사례도 있었습니다. 가수 김호중 씨가 음주사고 후 도망가서 술을 더 마신 사건이 계기였고, 이 법은 김호중 방지법이라고도 불립니다. 혹시라도 사고가 났다면 추가로 술을 마시거나 도망가는 건 오히려 형량을 더 무겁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이제는 술 마셨다면 운전하지 말 것, 이 한 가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운전 실수 예방, 페달 방지장치 무료 설치. 고령 운전자분들께는 정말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요즘 브레이크랑 엑셀을 헷갈려서 급가속 사고 나는 거 자주 들으시죠? 정부에서는 이런 사고를 줄이기 위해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를 무료로 달아드리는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충북 영동, 충남 서천, 전북 진안, 전남 영암, 경북 성주 이 다섯 곳에서 일 차 지원이 시행되었고 하반기에는 칠백 명 규모로 추가 모집도 예정돼 있습니다. 이 장치는 급가속을 막아주고 운전 실수 시 차가 갑자기 튀어나가지 않도록 엔진 출력을 제어해줍니다. 조건은 간단해요. 육십오 세 이상 해당 지역 거주자시고 최근 삼 년간 중대한 교통위반이 없는 분, 특히 칠십 세 이상이나 차상위 계층이면 우선 선발됩니다.
신청은 교통안전공단 지역본부나 경찰서 또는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우편 접수도 가능합니다. 운전이 불안하신 분이라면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보세요. 삼. 착한 운전 마일리지 벌점 감경용 보너스 점수. 요즘은 일 년 동안 무사고 무위반으로 운전하면 십 점의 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착한 운전 마일리지입니다. 이 점수는 언제 쓰냐? 혹시 실수로 벌점이 쌓여서 면허 정지 처분이 내려질 때 마일리지만큼 감점해서 정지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벌점이 사십오 점이라서 면허 정지 대상이 되셨다면 마일리지 십 점을 적용해서 삼십오 점으로 낮추면 정지 없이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신청은 아주 간단해요. 경찰서나 파출소 또는 교통민원 이십사 홈페이지나 정부이십사에서도 가능합니다. 비용도 없고 혹시 일 년 안에 위반하셨어도 다시 신청해서 또 도전하실 수 있어요. 보험처럼 생각하고 미리 점수를 쌓아두시면 언제든 큰 도움이 됩니다. 사. 두 번 이상 음주운전? 차량의 음주 방지장치 의무 부착. 마지막으로 음주운전 전력이 두 번 이상 있으신 분들께 전해드립니다. 앞으로는 면허를 다시 따시더라도 차량의 음주운전 방지장치를 반드시 달아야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 장치는 시동 걸기 전에 운전자가 입으로 숨을 불어넣고 알코올이 감지되지 않아야 시동이 걸리는 장치입니다. 얼굴 인식도 같이 되기 때문에 누가 대신 불어줄 수도 없습니다. 설치비는 본인이 내야 하고요. 매년 점검도 받고 운행 기록도 제출해야 합니다. 시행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지만 실제 면허 적용은 이천이십육 년 시월부터입니다. 이 제도는 상습 음주운전을 원천적으로 막기 위한 장치입니다. 음주운전은 단 한 번도 안 됩니다. 하지만 두 번 걸리면 그땐 운전 자체가 제약되는 삶이 됩니다. 마무리하며 오늘 말씀드린 내용 하나하나가 모두 우리 중장년 고령 운전자분들께 실질적인 변화를 주는 제도들입니다. 술 마시고 도망가면 더 큰 처벌이 기다립니다. 운전 실수는 장치 하나로 예방될 수 있습니다. 착한 운전 마일리지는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의 음주운전은 결국 스스로 운전 권리를 제한하게 됩니다.
운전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나와 남의 생명을 지키는 약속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운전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윤쌤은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을 위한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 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